<clears throat> 어제 이어서 이제 다시 배틀브라더스 방송 시작했습니다. 아, 궁수 뽑으려다가 제가 하도 안 떠가지고 안 했던 것 같고, 지금 기수랑 얘 프레일병 한 명 얻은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근공이 워낙 잘 찍힌 친구라 프레일병을 하고 있긴 한데, 일단 활을 하나 현질을 해봐야 지금 효율 안 나오죠. 훈타가 죽어서. 헌터 나왔네요? 아이고, 헌터 둘을 뽑아야 되네. 일단 이 친구부터 가죠, 헌터. 그렇지! 별 두 개 헌터. 나쁘지 않네요. 별 두 개 헌터에다가 갑옷을 입혀줘야 되는데, 음흠. 갑옷 하나 남지, 이거. 이렇게 해주면 되겠어요. 아... 보이어 하나 구입하려고 그랬는데 보이어는 못 구입하고 훈타 한 명 구입했네요. 일단 궁수 두 명 체제로 갈 건데 거의 그냥 지금부터 키우게, 키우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서 오십삼, 오십삼 두 명. 석궁수도 한 명 뽑고 싶긴 하다.
마이크 소리가 너무 크다고요? 음. 호잇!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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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좀 더. 이쯤 되면 마이크 소리 적당한가요? 아유, 피드백 주시면 감사하죠. 아이시오네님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또 찾아와 주셨군요. 아, 병력이 석궁병도 한 명 뽑고 싶은데 석궁이 이번 디엘씨로 크게 상향을 먹어가지고 석궁을 어떻게 쓸 것인가. 퀵핸드 찍고 전체적 볼륨, 볼륨이요? 음, 그렇다면 키우고는 싶은데 속성 방송 환경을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더 높일 수 있는 수단이 없는데? 뭐, 방법이 없나? 이 정도 되면은 좀 커졌나요? 증폭을 좀 넣어봤거든요. 마이크는 줄이고 데스크탑 오디오는 이제 증폭을 좀 넣어봤어요. 최대치였어가지고 제가 제 방송을 보고 있지 못해가지고 어, 좀 이상하다 싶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더. 일단 전 진행을 해볼게요. 럭키 썰. 이게 모험귀족이지. 아, 감사, 감사할 게 아니라 제가 감사해야죠. 오크베인. 뭐 지금 더 수집할 만한 친구가 누가 있나? 얘는 호람으로 키우는 게 아니라 님블로 키우고 있는데 금방이 너무 안 지키고 있고.
음, 딜러로 쓰일 것 같아요. 후반까지도 얜. nimble 딜러로. 아마 죽을 것 같은데 얘. 금방 너무 낮아서. 얘가 조금 애매하고 계속 긁기는 해야 될 것 같고. 얼마였냐 이 훈타는. 일당이 십구 원. 개싸네. 훈타치고 십구 원이면은 엄청 싼 편이거든요. 이게 일당이 일 원 차이, 이 원 차이, 이게 초반 일당 일, 이 원 차이가 후반 가면 겁나 커지기 때문에 일당을 좀 보시고 사시는 걸 추천해요. 일단 이 친구 석궁으로 싸우게 할게요. 명중률이 워낙 낮아가지고 오십삼, 오십삼 똑같긴 한데 석궁 있으면 석궁 돌려주고 싶다. 음, 적을 좀 더 긁어볼 만한 애가 이제 고급 병종을 긁든지 해야 될 것 같고, Weaponsmith, Great Sword, 어? 투척 레전더리가 있네요? 아니, 명중보정이 십삼 퍼센트가 들어간다고? 명중보정 십삼 퍼센트, 헤드 확률 십 퍼센트. 근데 지금 그레이트 소드를 살 때인데 두 개 다는 못 사죠 지금. 음. 옵션이 너무 잘 붙어가지고 좀 곤란한데, 투척무기라. 데미지에는 붙진 않았어요. 딴 것도 안 붙었는데 명중 확률의 십삼 퍼센트 보정은 진짜 사기 중에 사기거든요. 거의 웬만해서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근데 그레이트 소드를 지를까 하-, 하고 있었거든요.
투척을 지릅시다. 그레이트 소드는 나중에 지르고, 이거 사면은 그레이트 소드를 못 사서 그래요. 근데 이거 한번 명중 보정 십삼 퍼센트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치이기 때문에 투척 다섯 대를 받고 시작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로 계속 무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남아가지고 계속 쓰이니까 이거 하나 지르고 아직은 선택은 안 하고 잠깐만 생각 좀 더 해봅시다. 얘가 지금 sword mastery가 안 찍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그레이트 소드가 아니어도 된다 이건데, 이거나 한번 들게 해줄까? 오십에서 칠십, 육십오에서 팔십오, 육십오에서 팔십오, 육십오에서 팔십오. 딜이 약하네 이게. 방관디 이것도 별로네 생각보다. 수리해서 팔기엔 내구도가 너무 높은 애들이라 괜찮겠다, 수리해서 팔아서. 일단 이것들 다 수리해서 팔고요. 음, 이것까지 수리해서 팔고, 롱 소드는 뺏어서 씁시다. 이건 지르고 한번 써봐야죠. 이건 지르고요. 이걸 이제 뭐야, 너 왜 워브랜드 갖고 있냐? 이 친구가 들고 있다가 스왑해가지고 한번 던져봅시다. 거의 웬만해서는 팔십 퍼센트 나올 것 같은데 십삼 퍼센트 보정이면? 근접병사 애들이 던져도 괜찮을 정도라 십삼 보정이면. 이백팔십오 갑도 팔고 있네 지금? 어, 헬름. 아, 풀 헬름도, 아, 해지를 갑옷 따기 하면 되지. 가봅시다.
브리간드, 에스코트. 아, 이걸 리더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그리고 marksman이 있을 거고요. 궁수 클 때까지는 marksman 말고 도둑잡기 위주로 합시다. 궁수를 키워야 돼요, 저희가. 이게 하, 여자애를 구해주는 이벤트인데, 어? 서전트 오니! 특별한 선택지가 있길래 했는데 Excuse me? <laughs> 음, Cultist. Resolve가 상승을 했어요. culti 애들이 다 기분이가 좋아졌고, 오호, 좋다. 루틴 이사님 반갑습니다. 도하, 아이, 트아트아 루틴님 반갑습니다. 오호, 기분이가 좋아졌다. 나이스. 음, 풀도 좀 사야 될 것 같고, 여기 ambushed 상태잖아요. 다 수리된 이거 팔고, 이것도 팔고요. 필요 없을 만해 보이는 것들은 팝시다. 이게 백오 투구인 한데 의미 없어요. 이 백오 투구들이 더 좋아서 의미 없고, 수리 다 된 양손 무기들 팔고, 활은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Throwing axe, javelin 정도는 하나 들고 있으시다. 됐고, Long sword, 와브랜드. 아, brigand quest는 힘들 거고. 다음 퀘스트를 받을 만한 곳이 그러면은 윗마을하고, 여기 아래는 성이고, 여긴 대체로 성이었고, 여기 위에 퀘스트 제가 아마 깨고서 내려왔을 텐데 퀘스트가 진짜 수시로 생겨가지고 발에 봤더니 아무것도 없었다. 이백십 원. 물가가 조금 올라간 상태네요. 아, 음식 물가가 그대로인 걸 보니까 물가가 올라간 이유가 이것 때문이네요. 나무 물가, 나무랑 뭐 툴 그런 것도 물가들이 상승해요. 복구 작업을 들어간 상황이라. 아, 진짜 오크 발자국인데? 야, 성, 근데 워치타워를 그냥 지나가는데? 오크들이? 브리간드 녀석들 여기서 대기, 대기 타고 있죠? 퓨 막스맨. 이쪽으로 해서 돌아서 저 마을로 갑시다. 짧게 눌러줘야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찍어버리면은 가다가 갑자기 뒤로 돌아서 일로 가려고 할 수도 있어서 그럼 브리간드랑 싸워야 돼요. 원치 않게. 지금은 저 정도의 물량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이백삼십 뚝배기. 갑옷. 달부. 생존주의자. 견습생. 달부 한번 봅시다. 필요 없고요. 마녀 사냥이 있는데 쓱 좋은 상황은 아니고. 네 개 사면 팔십이지. 딱이다. 오케이. 어놀드를 잡아달라? 못 잡아줘. 생각보다 어놀드가 지금 저희가 잡을, 잡았을 때 손쉽게 잡을 수 있는 사냥감이 아니에요. 일단 nimble 탱커들도 한 명도 없고 배틀포지도 한 명밖에 없는데 심지어 그렇게 장비가 좋은 상태도 아니고 인도미도 안 찍었죠. 배틀포지는 인도미가 있어야지 좀 잘 버틸 수 있어서.
음, 어부, 도둑, 바스타드. 엠보시드가 여긴 달려있지 않고 물가가 싼 편일 거고. 오케이, 도둑 잡기. 뭐 원거리 해봐야 포처밖에 없을 거고. 저희 궁수애들이 알맞은 사냥감으로 싸울 수 있죠. 예, 포처. 가만히 있네요. 어휴, 운 좋으면 한 방. <laughs> 운이 좋았고. 올라면 여기 위까지 바로 올라와야 할 텐데, 여기로 한 명, 여기까지 한 명. 역시 삼십오 퍼센트는 어이구, 단검 따기 하려고 그러지. 십오 퍼센트였냐? 어휴, 야, 높네, 십오 퍼센트면. 위에 지원이 필요한가? 그건 모르겠네.
함 이거 던져봅시다. 아니, 플러스 사십삼 퍼센트 찬스 히트래. 미쳤어. 돌았나봐. 어, 레전더리 이거 개돌았는데 진짜? 제정신이 아닌데? 아, 버서커 믿고 쐈는데. 개사기다 진짜. 아니, 이, 이 거리가 칠십사 퍼센트가 나온다고? 진짜 돌았는데? 으이, 으이. 개를 풀어라. 도망가기 전에 잡을 수 있겠지. 다음 턴에 개가 아마 저거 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예, 보세요. 저것도 다 경험치인데 어떻게 놓쳐요?
음, 좋아. 사, 역시. 오, 사. 일단 student 찍어가지고 빠르게 레벨업 시켜주고요. 오십칠. 하, 좋다, 좋다. 여기 피처리 있던가? 피처리, 피처리. 피처리 있는 곳으로 가고 있네요, 저희. 호호. 여기 지금 엠버시드 떠 있잖아요. 물가 진짜 장난 아니게 뽑아 먹을 수 있거든요. 아까 샀던 거 소금, 그리고 아까 고치기 시작했던 것들 다 팝시다. 벌써 오천 원이네. 단검이 없는 애가 얘고, 얘 둘은 단검 있고요. 얘 둘은 그물. 이 단검 하나도 팔아주고요. 새로 들어온 친구 있나? 광대? 매눈 광대? 석궁수로, 아, 원공에 별 많이 붙으면 석궁수로 가능한데.
말하는 대로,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단 걸 무료한 순간 믿을 수 없었지. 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광투척. 아, 광석구. 그, 그, 뭐지? 얘는 그거 하면 안 돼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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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종하면 안 돼요. 주의해야 되니까 개종. 이렇게 해놓고. 진짜 돌았네, 진짜. 아, 이건 광대 맞죠? 오케이, 오케이. 아니, 게임이 이렇게 되나요? 헤드 확률이 광대 같은 경우 오 퍼센트가 추가되기 때문에, 아, 이쪽으로 해야 되는구나. 이러면은 사십 퍼센트 뚝배기. 그래. 브리간드 사냥은 우리 전문이지. 레이더 애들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지금 저희 무기가 필요하잖아요. 막스맨 한 명? 밤에 써야겠다. 최소한 사기는 못 치거든요, 밤에 싸우면. 아, 이제 막스맨 나오기 시작했군요.